심판 하나 없다.
우리가 이기고 있어. 이 점 차야.
어, 우리 삼십일.
아.
벌써 재밌는데요? 어? 아이고. 어, 어, 아이고, 아이고, 못 쳐버렸네. 아이고, 어떡하나, 이거. 이렇게 뭐, 별거 아니었으니까 뭐, 넣었으니까. Nice! 아유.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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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Nice return이다. 아, 아니네.
어, 교체 선수 없는데도 잘하시다.
네?
여기 팀 교체 선수 없잖아요.
아, 그, 아, 그래요?
없는 거 아니에요?
한 명 계신 것 같아요. 지금 핸드폰 하고 계신 분.
아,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여섯 명.
예, 예.
아,
육. 아, 진짜 말체력이네. 다섯 명이서 계속 뛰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네. 여덟 게임. 한 시간 사 분 뛰는 거예요. 음. 어, 버튼이 이렇게도 바뀌나요?
어, 진짜요?
곰, 곰돌이. 그리고 이거 뭐 강낭콩 같은 거 이렇게 이렇게 귀엽다.
버튼인가 봐요.
네. 아, 하이티 우리한테 이겼다고. 여기 지금 너무 힘 빼고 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저기만 먹으면 이길 것 같은데.
저분 말고 다른 슈터분이 싸는 것도 한번 봐야 되는데 골고루 싸는 것도 봐야 되는데 그, 아쉽게도 예.
네. 네, 조금만 써요.
거기 슈터가 많은데
파울 세 개! 오, 여기 빡빡하게 수비하나 봐요. 파울 많은 거 보니. 어! 이건 어쩔 수 없어.
저기 약간 덮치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게 <laughs> 가끔 이게 예, 신고할 수도 있어요 이거. 예, 그렇게 해가지고 강간당한다.
그쵸, 그쵸.
강간당했어. 어, 슈터? 아유 아깝다. 아, 멋있었는데.
아유, 못 보겠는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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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아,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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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우.
그래도 멋있었다. 씨.
멋있었어, 멋있었어. 적극적인 모습이.
예, 예, 예. 다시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했어야 되는 거. 슈터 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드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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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터 줘야지 슈터. 아, 아, 아.
어, 저거.
아, 아깝다.
피지컬 너무 좋으시네요. 피지컬 좋아요.
예?
피지컬, 피지컬.
슈터인데? 그래요?
아유.
아, 근데 피지컬 좋은 슈터도 있어요. 근데.
아, 그, 그 자리에 서전트 점프가 높으세요.
그 지금 지금 고, 저 밖에 계신 분이요?
아, 예, 예. 리바운드, 리바운드 잘, 잘하시던데.
아, 아, 그렇구나.
음.
아, 올라운더인데 그럼? 올라운더야? 어, 올라.
올라온대요. 어, 여기 왜 이렇게 잘해? 블랙, 블랙, 블랙.
어, 박빙이다. 어, 잠깐만.
잠시만 놓쳐버렸지. 꼬리? 어,
깔끔하다, 깔끔하다.
올라온다. 스톱하는 모습까지 다 찍었어.
예.
열심히 모습.
아유. Nice, nice, nice. 달리다. 슛, 슛, 슛. 슛이에요. 일 점.
근데 슈팅 파울 안 해도 무조건 슈팅 파울 아니에요.
슛할 때 이제 파울 걸렸으면 네.
아, 일 점, 아, 슛할 때. 아.
아, 진짜 장난 아니다.
와. 어, 역전각? 역전각? 여기 넣어야 돼, 넣어야 돼, 이거. 넣어야 돼. 이거 넣어야, 넣어야 돼. 아!
시.
올라오나?
샷, 샷, 샷. 이건 슛 아니에요. 네. <laughs> 일 분이에요.
와, 이렇게 역전? 아, 아쉽겠다.
와, 진짜 빼질 않아.
<laughs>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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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는데. 아유, 퇴출해야 될 것 같아요. 너무 잘해. 아, 아마추어. 어.
퇴출까지요? 그럼 다수결로 하죠.
그쵸, 그쵸. 이것도 민주주의고.
예, 민주주의, 예.
탄핵, 탄핵.
삼분의 이 이상 동의하면은, 예. 탄핵하는 걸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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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제로 아니에요? 한 손 잡고.
수요예요? 이것도?
잘 모르겠어요.
저 이거 하고 이렇게 되는 거는 계단 아니에요?
그, 그, 그니까요. 한 손으로 하면 되더라 알고 있어요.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올라온다, 공격, 올라온다, 공격, 올라온다, 공격. 와!
쑤셨다.
와! 와, 이걸 넣어? 씨.
삼 점, 삼 점, 삼 점. 아유, 파울 안 해? 파울 안 해? 파울 안 해? 파울 안 해? 삼 점.
와, 그래도 넣었다.
어.